여러분들은 당첨되셨습니다. 무례한. 바보. 아, 왜 노크라테오야, 이씨. 아, 노크라테오야. 하필. 됐는데? 바로 잡았어요. 와, 사도다. 신살가시다. 일로와. 박치기. 오케이. 좋아. 아이고. 와. 가자. 2만 룬을 올린다. 바로 좋아요. 일사천리. 갱도 가는 것도 좋아요. 초반에 갱도 가는 거는 이젠 필수구나. 박치기. S. Good job. 어우, 야. 됐어. 와. 와. 물리 공격력을 높인다가 좋은 것 같죠? 야, 자기장 위치도 좋아. 여기 빨리 와서 빨리 먹고 튀면 되잖아. 가자. 적성마치. 나 죽어. <laughs> 됐다. 나도 이동기 갖고 싶어. <laughs> 피해귀족. 벌써 끝났어? 벌써 끝났네? <laughs> 아니, 다들 일사불란하게 다들 움직이고 계셔. 다들 본격적이야. 포이즌. 타격 공격 강화. 이거는 철의 눈 형님 드리겠습니다. 야, 화마다. 박치기. 좋아. <laughs> 저거 장비 가리킨 거 사격 공격 강화예요. 신살검. 신살검 좋은데? 가자.
야, 신살검 좋은데? 2만 룬을 얻는다. 파티 좀 빨라요. <laughs> 난 뚜벅이라서 계속 늦게 가고 있어. 가자! 붙자! 야, 그래도 우리 집행자 겁나 잘하고 계신 것 같은데? 철의 눈이야 원래 든든했고. 내일 기말인데 영상 볼 거예요. 대신 그에 대한 책임은 제가 지지 않습니다. 그에 대한 책임은, 아이, 막타도 못 쳤어 씨. 아니, 영상 편집할 때 달리는 장면만 나오겠어. 노크라테오에서 길만 안 잃으면 돼. 좋아. 나이스. 1일차 10레벨 너무 좋죠? 지렁이 얼굴이다! 야, 근데 딜이 다 좋아가지고 <laughs> 나도 흑염이고. 아, 순삭이야. 네, 노크라테오 바로 갈게요. 데이 2. 오케이 오케이. 맞아, 그때 여기로 갔었어. 여기로 갔었어. 저 파랑색 집행자분을 따라가자. 맞아, 여기야. 연기류였어, 연기류. 됐어 됐어. 와, 왔다 드디어. 살짝 늦었지만 <laughs> 그래도 성수턱. 일단 길을 안 잃은 것만 해도 좋죠? <laughs> 스태미나 최대 높인다. 레벨 11이야 벌써. 가자! 가자! 오. 신살검! 올려차! 가자! 다시 한번! 와. 와! 아니, 순삭인데? <laughs> 진짜 순삭인데? 마리카의 망치. 이도류 공격력 상승 있거든요. 이거 집행자분 줄게요. 신살검 버리고 이거 복사 가자. 복사 위치 저번에 받았지? 기억하자 개구라. 이 근처인 것 같던데?
오케이, 복사 완료. 좋아, 가자! 이번은 좀 무난한데? 길 별로 잃어버리지도 않고. 좋아. <laughs> 이거 뭐야 이거. 이거 뭐야 이거. <laughs> 가자! Nice! HP 최대시 경감률 상승. 노크라테오가 진짜 잘 돌 수 있을 땐 진짜 좋은 것 같아. 보양양기만 사둘까요? 다들 너무 잘하셔. <laughs> 이제 고인물밖에 없음. 아, 아니야! 유입이 분명히 있을 거야. 거인의 적발. 가드를 무너뜨린 힘 발생. <laughs> 정공 정공 정공. 무지성 정공은 여기서 통하는구나. 어? <laughs> 무지성 정공. 점공 강화. 전설 버려. <laughs> 좋은데? 야, 주변에 없는데? 주변에 적들을 씨를 말려버렸는데요? 선조령의 가호. HP 최대시 경감열 상승. 점공 강화. 점공 강화. HP 최대시 경감 상승. 완벽한데? 이제 할 거 없어. 완벽한데요? 저분은 안에 들어가셨네? 이쪽에서 나도 비열을 사용하면 좀 멋있을 것 같거든요? <laughs> 푸샷 같이 찍으실? <laughs> 왔다. 아니, 파밍이 다들 완벽해. 가자! 어? 와! 전기 발사! 전기 발사! 전기 발사! 아자! 가자! 아, 이걸 안 맞아? 이걸 안 맞다니. 와. 야, 점공 최고다. <laughs> 쌍수 점공 최고다.
야, 데미지 이게 맞아? <laughs> 야, 데미지 미쳤는데? 이거 맞아? 데미지? <laughs> 와. 아이, 벌써 반피야? 왜 벌써 반피임? 아우! 순식간에 죽었네? 좋아. 올려차! 가자! 와! 핵폭탄! <laughs> 어이, 풀고르. 어우. 뭐냐, 저거? 저기 아까 말한 빛의 난격인가? 아까 말한 빛의 난격인가 보네. 아니, 끝났는데? 와. 막타! 끝났어. <laughs> 아니, 끝났어. <laughs> 끝났어, 끝났어.
나는 바나나 껍질 위에 미끄러진다네. 웃음이 터져 나와도 괜찮다네. 삶은 그런 거라고 말해보지만 계속 미끄러져 웃긴 상황이야.